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예, 어제는 사사시대 영적인, 어, 영적으로 가장 어둡고 암울했던 그런 시대 속에서도 사무엘이라고 하는 그런 신정체제에서 신적인 왕정체제로의 그런 새 시대를 여는 인물을 준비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그, 그 하나님의 섭리하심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어제 살핀 대로 엘가나가 실로에 올라가서 제물을 가족들과 나눠 먹은 후에 한나가 하나님께 자식을 달라며 서원하며 기도하는 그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합니다. 구 절은 실로로 올라가서 이렇게 화목제물을 먹은 후에 한나가 일어났다라고 오늘 본문은 시작을 합니다. 그녀가 일어난 이유는 여호와께 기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한나가 이렇게 일어났을 때 대조적으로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엘리가 의자에 앉아 있었다고 할 때 그 의자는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런 일반적인 의자가 아니라 어떤 왕이나 제사장과 같이 백성의 지도자와 같은 사람들이 앉아있는 그들의 신분을 대변해주는 그런 의자입니다. 그래서 의자 앞에 정관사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엘리가 의자에 앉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제사장으로서의 그런 직무를 수행하면서 그런, 그런 권위를 가지고 의자에 앉아 있는 것, 이런 어떤 일반적인 그런 묘사이기도 한데, 저자의 의도는 한나가 일어난 반면 그 엘리는 앉아 있었다, 이런 것을, 이런 상반된 대조적인 이런 동작을 통해서 한나의 영적인 상황과 엘리의 영적인 상황을 간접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대조하고 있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어선 한나는 계속해서 그 한나의 동작을 묘사하는 그런 동사들을 보면 기도하고 서원하여 기도하고 이런 것이 계속 이 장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한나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깨어있는 그런 영적인 상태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또 의자에 앉아 있었던 엘리의 경우에는 뒤에 계속 그 엘리를 묘사하는 그런 형용사나 동사들이 계속 좀 부정적인 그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갔다. 자기 처소에 누워 있었다. 자기 의자에서 넘어졌다. 목이 부러져 죽었다. 이런 동사들과 또는 형용사들이 계속 엘리를, 엘리의 영적인 상황을 그런 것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가 그 신앙이, 신앙 성장이 이렇게 정체되어 있거나 또는 퇴보해 있는 그런 영적인 상황을 이런 것을 통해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나와 엘리의 이런 그들의 동작을 묘사한 동사들이 서로 대조를 이루는 그것을 통해서 그 둘의 영적인 상태를 대비하는 이런 묘사는 뒤에 사무엘과 엘리의 그런 대조로 또 계속 이어져 갑니다. 그래서 뒤에 그 삼 장에 보면 삼 장 이 절에서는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워 있었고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다. 이런 대조를 통해서 이 두 사람의 영적인 상황을 대비시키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한나는 일어서고 그래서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간 반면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앉아 있었다. 이런 표현은, 표현에는 종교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고 엘리가 매우 높은 위치에 있었지만 결국 그가 비참한 그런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복선을 깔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더 구체적으로 살피겠지만 엘리 대제사장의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 경각심을 가지게, 가지게 합니다. 단순히 그냥 나이가 들어가면서 영적인 활기를 이렇게 잃어가는, 잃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이가 들지 않았다 하더라도 신앙의 연조가 깊어져 가면서 길어져 가면서 점점 이렇게 영적으로 정체하거나 퇴보해가는 그런 것의 최후에 대해서, 그런 상태의 최후에 대해서 엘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를 해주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엘리처럼 영적으로 성장을 멈추거나 또는 퇴보하는 이런 일들이 그냥 우리가 어떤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큰 죄를 짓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그것도 죄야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우리도 자각하지 못하는 그런 작고 사소한 이런 것들 하나하나들이 하나씩 하나씩 축적해 가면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점점 그 영적으로 무감각해져, 무감각해져 가고 그렇게 영적인 퇴보와 그런 정체에 이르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어서, 일어선 한나와 그리고 앉아있는 엘리의 이 대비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교훈을 받게 됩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통곡하며 기도를 하는데 그녀의 마음이 괴로워서 그렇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괴롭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 마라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온 그런 동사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그 마라, 그, 그거는 이제 물이 써서 마라라는 쓰다라고 하는 이런 뜻도 있지만 또 룻기에 나오는 그 나오미의 경우에도 자기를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고 해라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이런 자신의 상태로 인해서 어떤 영혼의 그런 심리적인 그런 고통을 겪고 있는 상태, 이거를 마라라고 하는 형용사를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한나의 마음이 그런 상태였다, 마라의 상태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주 원인은 한나가 자식이 없는 그런 것이었죠. 자식이 없는 것 때문에, 그리고 브닌나가 <clears throat> 그 사실을 인해서 격동시키는 이런 것을 인해서 그의 마음이 이렇게 마라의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태에 있을 때 한나는 자신을 격동시키는, 그래서 자신의 마음이 괴롭게 만드는 브닌나와 따지면서 어떻게 네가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브닌나와의 관계에서 이런 인간적인 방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나아가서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즉 그녀는 자신의 처지가 처량하고 괴로워서 기도하면서 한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흔히 뭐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흐트러진 그런 자세, 마음이나 자세가 흐트러짐이 없이 하나님이 들으실, 들으셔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내용을 그렇게 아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신의 마음을 어, 뒤에서도 마음을 통했다, 이게 이제 자신의 마음을 쏟아냈다 이런 표현인데, 그렇게 이 나아가서 정직하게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쏟아내고 자신의 그 깊은 내면에 있는 그 고통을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정직하게 드러내는 것처럼 기도도 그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처음부터 그냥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이렇게 흐트러짐이 없이 땀이 피가 되도록 하는 그런 씨름의 그런 과정이 없이 그런 결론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그런 기도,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기도가 시작된 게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서원해서 기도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신의 고통을 돌보시고 기억하고 잊지 아니하셔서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여호와께 평생 드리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다라고 어, 기도를 합니다. 여기 서원하다라고 하는 단어와 그 바로 앞에 통곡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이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이런 그 어원이 같은 단어를 계속 통곡하고 서원하 이렇게 계속 연이어서 쓰고 있는 것은 이 한나의 고통이 매우 심했지만 그, 그런 사, 상태에서 머무르지 않고 그 아주 심한 고통의 그 고통의 마음을 가지고 연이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하러, 서원하러 이렇게 기, 서원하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그런 한나의 그런 성숙한 신앙을 이런 연속적인 그런 어원이 같은 동사를 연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신앙의 깊이는 또는 기도의 깊이는 또는 신앙의 체험의 깊이는 종종 그런 고통의 깊이와 비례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큰 고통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것처럼 해가 막 그 타서 불에 태움을 받고 막 그러는데도 그렇게 어둠 가운데서 막 혀를 깨물고 이를 갈며 슬피 울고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그런 상태도 있기 때문에 항상 고통의 깊이가 신앙의 체험과 비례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많은 경우에는 고통의 깊이만큼 신앙의 체험이 그렇게 연관관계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나의 경우가 거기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어떤 똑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삶을 살아가면서 똑같은 그런 고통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답을 얻은 사람과 그저 정해져 있는 그런 기독교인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또는 사, 기독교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어떤 도식에 빠져 있는 그런 사람의 그 사람의, 사람에게서 보이는 그런 피상성의 차이가 바로 이런 것에서 연유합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서 자신의 마음을 쏟아내는 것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가진 사람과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곧장 그 이런 투쟁의 과정이 없이 어떤 정해져 있는 그런 삶의 방식을 취한 사람의 그런 피상적인 삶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서 연유하는 거예요. 그녀는 세 번이나 자신을 주의 여종이라고 칭하면서 자신은 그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자신은 종의 그런 관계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하나님의 전적인 긍휼과 자비하심이 아니면, 은혜가 아니면 자신이 구하는 것을 자신이 얻을 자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표현을 통해서 거듭 그 자신의 그런 마음을 겸손하게 간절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나가 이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겠다, 이것은 민수기 육 장에 나오는 나실인의 서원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머리는 사람의 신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우리 오늘날도 그렇죠. 누가 어린 사람이 막 머리, 어, 그 나이가 많은 사람의 머리를 쓰다듬고 이렇게 하는 것을 굉장히 불쾌하게 여기지 않습니까? 근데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전 존재를 지배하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매사 자, 자, 자신의 전생애와 의지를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아들을 주면 그 아들을 그렇게 그런 아들로 하나님께 바치겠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한나의 기도의 내용이 이렇게 십일 절에서는 아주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십이 절을 보면 그녀가 오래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면서 어, 그 제자들에게 이렇게 세 번 똑같은 내용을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세 번 기도했을 때 그 내용이 또 세 번 기도한 내용이 다 똑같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게 주님이 하셨던 기도예요. 똑같은 내용으로 세 번 기도하시는데 아무리 말을 천천히 해도 그 기도를 한 시간씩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중간에 돌아오셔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졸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와 함께 한 시 동안도 그렇게 기도할 수 없더냐, 한 시간 동안도 그렇게 기도할 수 없더냐, 이렇게 기-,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짧은 기론, 기도 내용을 주님이 한 시간 동안 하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내용은 아주 짧죠. 뭐 겨우 뭐 몇십 초밖에 안 되는 내용인데 내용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나 한 시간 동안 기도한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한나의 기도도 아주 내용이 짧죠. 뭐 십 초도 안 되죠. 이, 이렇게 기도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이 절에 보면 오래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많이 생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한나의 기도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간절한 기도, 솔직하고 정, 그 간절한 기도였을 뿐만 아니라 끈질긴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을 또 여기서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거듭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간절하고 끈질긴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여야 돼요. 그런데 그런 기도는 궁극적으로는 기도에 대한 응답을 목표로 할 때 그런 기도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절대로 여기 이 자리에서 물러갈 수 없다라고 하는, 얍복 나루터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내게 복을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내가 주님을 가게 할 수가 없다라고 했던 그 야곱의 자세, 아니면 죽으니까, 그런 기도가 이렇게 간절하고 끈질긴 기도라고 하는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데 한나가 이렇게 오래도록 기도할 때 입술만 움직이고 속으로 기도해서 소리가 밖으로 나지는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묵상을 하면서 그냥 입모양만 막 그 하면서 막 신음을 쏟아내는, 그 신음을 쏟는 그런 방식의 기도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한나를 엘리가 주목하면서, 주목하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한번 흘깃 본 것이 아니라 계속 지켜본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소리는 내지 않고 입만 딸싹딸싹 하면서 기도하니까 엘리가 그녀가 취한 줄로 생각하고 언제까지 취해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라고 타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화목제를 드린 후에 그 제물, 드린 제물의 일부를 그렇게 같이 제사를 드린 사람들이 가족들과 같이 먹을 때 술을 마시기도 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종종 그렇게 술에 취해, 취하는 경우들이 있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엘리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히브리인들이 일반적으로 묵상으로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는 이 한나를 그런 여자로, 술 취한 여자로 오해를 하고 이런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엘리는 이렇게 한나가 기도하는 동안 오래도록 주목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나의 겉모습만 볼 수 있었을 뿐입니다. 그의 겉모습만 읽었을 뿐이지 그녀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그런 영적인 무감각을, 무감각한 그런 영적인 상태를 고스란히 이런 것을 통해서도 어, 노저, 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엘리 제사장의 영적인 무감각, 무감각, 이게 계속 이어집니다. 앉아있다. 또 한나의 그런 상황을 이렇게 판단하는 것을 통해서도 저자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뒤에 그의 아들 두, 어, 홉니와 비느하스를 올바르게 훈육하지 못하는 것, 그것으로 이어지고 결국에는 자신의 가문이 몰락하는 그런 비극적인 결과를 가져오고 맙니다. 영적인 무감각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사무엘상 저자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엘리의 영적인 무감각과 퇴보를 다양한 방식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 슬픈 일입니다. 저나 뭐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잠을 깨우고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할 정도로 그런 열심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사람이라고 하는 게 영혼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몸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의 영향을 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점점 그 연약해지고 활력을 잃을 때 우리 영혼도 그렇게 되기가 쉬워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대해야 될 그런 삶의 모습이죠. 우리가 칠십이 되고 팔십이 되고 구십이 되고 요즘은 백 세 시대라고 하니까 그렇게 갔을, 그렇게 되었을 때 우리가 엘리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하리라. 엘리가 이때 구십팔 세였거든요. 그런 사람이, 그런 상태가 되지 않으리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하루하루 우리가 깨어있는 그런 삶의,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이런 비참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엘리의 말에 대해서 한나는 자신이 마음이 슬픈 여자로 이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자신의 심정을 통한 것뿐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슬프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이 우리가 눌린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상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정을 통했다라고 하는 것은 물을 쏟아내듯이 자신의 마음을 억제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쏟아놓았다, 쏟아놓았다 이런 얘기입니까? 얘기입니다. 우리가 앞, 앞에서 불렀던 그 찬양 가사처럼 주 예수께 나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라고 할 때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죠. 여기서도 우리가 기도의 진정한 기도의 그런 자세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겁니다. 마음을 토하는 것. 시편 기자는 삼십이 편에서 자신의 허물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 허물의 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자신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이 종일 자신을 누름으로 내 진액이 다 빠져나가서 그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막 그 마음을 쏟아내지 못할 때 오는 그 영혼의 그 눌림과 답답함과 이런 것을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런 상태에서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는 거예요. 방식이야 통속, 대성통곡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한나처럼 그런 것이 없이 그냥 그런 것이 없이도 소리는 나오지 않지만 유치, 그 유치진 그 시인의 소리 없는 깃발, 아니, 소리 없는 아우성이라고 하는 그런 표현처럼 소리는 없지만 영혼의 그 아우성을 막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이런 면에서 보면 기도는 영혼의 노역입니다. 기도는, 진정한 기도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 자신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말아달라며 자신이 지금까지 기도한 것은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엘리는 그녀에게 평안히 가라고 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내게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그렇게 축원을 해줍니다. 엘리는 이렇게 자신의 그 잘못을 인정하고 한나의 기도 응답받기를 위해서 축복을, 축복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기원을 들은 한나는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 원하나이다 라고 대답하고 가서 먹고, 그전에는 먹지 않았는데 이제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라고 그렇게 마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놀라운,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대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녀의 마음이 평안하고 그 평안함이 얼굴에 근심이 없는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한나는 자신의 기도가 허공을 치는 그런 기도가 되지 않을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그런 평안이 찾아오고 그래서 가서 먹는 겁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바라보는 한나의 마음의 변화가, 시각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우리는 이런 한나의 이런 모습에서 기도 응답에 대한 그런 어, 기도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낭만적인 요소를 여기에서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기도하기 시작할 때는 원통함과 격분되고 슬픈 마음으로 통곡하던 한나가 기도의 자리를 떠날 때는 기도에 대한 확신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얼굴에 근심하는 빛이 없는 모습으로 떠났단 말이죠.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침에도 우리가 잠을 깨우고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마음에 오래도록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마음의 짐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쏟아낼 수 있는 그런 기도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를 떠날 때는 근심이 없이 떠나는, 상황은 바뀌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런 평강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를 떠나는 그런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외적인 상황은 전혀 변화 없고 근심거리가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평강을 가지고 얼굴에 근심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살아내야 될 그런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 삶의 원동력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쏟아냄으로 기도하고 그 기도에 대한 확신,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살아갈 때 가능한 삶인 것입니다. 이 아침에 뿐만 아니라 이후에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기를 바라고 어, 기도, 기도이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나가 자식이 없고 브닌나가 그것 때문에 자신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에서 오는 그런 격분된 상황을 인해서 슬프고 원통함으로 시작했던 그 기도가 기도를 마칠 때는 얼굴에 근심빛이 없이 그 자리를 떠나는 그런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그런, 이런 기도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아침에도 주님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위해서 정직하게 우리의 마음을 쏟아내어 기도자를 떠날 때는 한나와 같은 그런 마음의 상태로 우리의 자리를 떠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